천재성의 비밀. 지은이는 아서 밀러, 사이언스 북스에서 펴냈습니다. 이 책은 천재들은 어떤 과정을 거쳐 그들의 업적을 이루어 과학과 미술을 현재의 모습으로 다듬어 놓았는지 살펴봅니다. 그럼으로써 우리가 어떤 과정으로 외부의 사물을 파악하고 그렇게 얻어진 정보를 어떻게 처리해서 지식으로 바꾸는지 알아봅시다. 과학자들은 과학의 기초에 관심을 가진다. 갈릴레오, 뉴턴, 아인슈타인, 보어, 하이젠베르크와 같은 과학자들은 비본질적인 것들을 추려내고 문제의 핵심만을 골라낸다. 그들은 기술적인 것들의 수렁에서 헤매지 않는다. 이러한 정신 능력은 다른 분야에서도 마찬가지이다. 모차르트는 음악의 기술적인 면을 완전히 익혔기 때문에 단순한 기법에서 벗어나 탁월한 선율을 만들 수 있었다. 보어, 갈릴레이, 아인슈타인, 하이젠베르크는 수학과 물리학의 잡다한 것들에 구애받지 않고 만약과 왜라는 문제에 집중했다. 그들은 손쉽게 억측의 세계에서 벗어났고 언제 왜라는 질문을 그만두어야 하는지 알고 있었다. 예를 들어 갈릴레이는 물체의 운동을 이해하는 문제에서 물체가 어떻게 바람에 날리는지 또는 물이나 기름 같은 점성 매질 속에서 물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따위는 핵심이 아님을 알았다. 문제의 핵심은 진공 중에서 물체가 어떻게 떨어지는가 하는 것이고 나머지는 산수이다. 과학자는 화가와 마찬가지로 이미지를 창조함으로써 자기 주위의 세계와 자기 내부의 세계를 해석한다. 아인슈타인은 자신의 창조적 사고 양태가 시각 이미지임을 깨달았다. 아인슈타인이 한 1895년에 한 사고 실험의 시각 이미지는 가시성이 아니라 시각화였다. 아르키메데스는 욕조에 들어가다가, 푸앵카레는 마차에 오르다가, 찰스 다윈은 멜서스를 읽고, 마르셀 프루스트는 토스트를 먹다가, 아인슈타인이나 피카소는 의식적인 노력 없이 대부분의 창조적 아이디어를 얻었다고 한다. 이 밖에 수많은 사람들의 경우처럼 창조의 경험은 불연속적인 이성적 추론과 무관해 보인다. 그들의 비이성적인 통찰은 깜짝 놀랄 만큼 새롭게 자연을 표현한다. 중요한 아이디어는 하나하나 오는 것이 아니라 사고의 폭발로 단숨에 나온다. 이런 일을 하는 것이 바로 아날로그적 과정이다. 왜냐하면 그런 과정은 의도적이고 불연속적인 이성적 추론과 전혀 다르게 한 번의 폭발적 단계로 결과를 얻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이다. 내용보다 형태를 강조하고 비본질적인 것을 잘 솎아내고 적절한 문제를 선택하는 것은 뛰어난 과학적 창조성의 특징이다. 이러한 능력을 기초로 과학자, 음악가, 화가들은 자신들의 전문 분야를 완전히 습득한다. 푸앵카레나 아인슈타인 같은 과학자들은 기술적 난점 위로 날아올라 본질적인 문제들을 겨냥한다. 푸앵카레의 1881년 보형함수의 발견에는 사고의 단계 또는 순환이 있었다. 의식적 작업, 무의식적 작업, 깨달음, 의식적 작업, 증명, 의식적 작업 다음에 휴식 기간이 따르는데 휴식 기간이 실제로는 무의식적 작업이 일어나는 기간이다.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하는 것은 갑작스러운 깨달음이 일어나는 것이 분명히 오랜 무의식적 작업의 결과이기 때문이다. 내적 성찰에서 나온 데이터는 생각들이 병렬적으로 작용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이고, 또한 이것들은 아하 하고 깨닫는 경험이 진실임을 말해준다. 직관에 대한 아인슈타인의 정의는 무엇이 물리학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인지에 대한 느낌이다. 직관이 어떻게 변하는지 이해하는 것은 과학 발전을 이해하는 데 꼭 필요하다. 과학자들은 때때로 튼튼한 기초 없이 과학 이론을 받아들이기도 하지만 결국 그들이 옳을 때도 있다. 천재성의 비밀은 어디에 있는 것일까? 그것은 천재는 99%의 노력과 1%의 영감이라는 에디슨의 말과 천재가 되라, 다른 것은 아무것도 필요 없다는 볼츠만의 충고 사이의 어느 지점에 있을 것이다. 이 책에서 제시된 답은 사물에 대해 경이로움을 깊이 느끼기, 무의식에 이를 정도로 끈질기게 몰두하기, 시각적으로 사고하기, 대칭성이나 우아함 등을 보는 특별한 심미안 갖기 등이다.